오늘의 반지 컬러앱의 주인공은 바로바로 냠냠이입니다. 반지tv, 냠냠이는 저번에 했잖아요. 이번엔 냠냠이를 반지처럼 꾸며봅니다. 자, 냠냠이 나와주세요. 짠! 냠냠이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반지 친구들 중에서 반지가 피부가 제일 하얗고 뽀샤시합니다. 그리고 반지의 밤색 머리를 칠해주고 냠냠이 머리의 노란 리본은 오늘은 초록초록 리본이에요. 반지 따라 리본도 핑크로 칠해주고 반지 상의색은 뭐죠? 맞죠? 핑크입니다. 핑크를 칠해주고 치마 하단은 반지 치마색인 하늘색으로 칠합니다. 신발도 하늘색, 리본은 핑크. 짜잔! 어때요? 반지가 느껴지나요? 그리고 이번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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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이엠스타의 라임이처럼 그려보기! 라임이는 우주대스타죠. 우주대스타에 걸맞는 반지 최고 예쁜이 냠냠이로 칠해보겠습니다. 예쁜 피부를 칠해주고 라임이는 찰랑찰랑 금발을 가졌죠. 오늘은 금발 냠냠이입니다. 라푼젤 같다. 칠해져 있지 않은 부분도 쓱싹쓱싹. 라임이는 머리 리본이 붉은색이라서 똑같이 붉게 칠해보았습니다. 라임이는 예쁜 핑크 원피스를 입었는데 냠냠이 옷이 너무 심플해서 아쉽네요. 그래도 열심히 쓱싹쓱싹. 아랫단은 좀 더 진한 핑크로 색을 나눠줍니다. 이렇게 해서라도 조금이라도 더더더 라임이 같아 보였으면. 그리고 예쁜 신발 리본을 핑크로 칠해줍니다. 쓱쓱. 냠냠이랑 비슷한걸? 신발도 핑크. 일부러 응원수를 들고 있는 냠냠이를 선택했어요. 라임이처럼 모두에게 응원해줄 수 있는 친구와 공통점이 보였으면 했거든요. 예쁜 수를 칠해줍니다. 칠칠칠. 짜란! 어때요? 라임이 같은가요? 다음엔 어떤 친구와 콜라보레이션을 해볼까요?